자, 이제 본격적으로 Apache HTTP 서버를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사전 준비 사항이라고 이렇게 제가 책에다 이렇게 써놨는데, 이 부분은요, 네, 버전에 따라 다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하는 버전이 또 책보다 또 올라갔거든요. 지금 저희가 설치하는 건 7.7 버전이죠. 1908, 2019년 08 버전 이기 때문에 그 7.5 버전 이전 버전에서는 아마 이 작업을 거의 해야 되는데, 왜냐면 사실 1번은 필수입니다. 이 GCC 그 config C, C 뭐야 소스 컴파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GCC랑 GCC C++ 컴파일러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1번 작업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 2번, 3번, 4번 같은 경우에는요. 요거는 네, 진짜 직접 설치를 해보시고 네, 버전이 뭐 안 맞는다든지 오류 메시지가 나면 그때 하시면 됩니다. 아마 지금은 거의 이게 설치가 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버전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게 기존에 이제 8, 7점대 초반 버전 같은 경우에 그 아파치 2.4 버전에서 요구하는 라이브러리 버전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이 라이브러리 버전하고 이제 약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재설치를 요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2번, 3번, 4번 이렇게 넣어놨는데, 만약에 메시지가 발생하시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동하는 방법 이렇게 다 넣어놨는데 일단은 네, 하지 않겠습니다. 아마 그냥 기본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설치를 하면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해서 오류 메시지가 뜬다라고 하게 되면 네, 그 오류 메시지까지 제가 보여드리면서 네, 하나씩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HTTP 2.4 설치를 직접 한번 해보죠. 일단 중요한 거는 뭐냐면 기존 버전이 지금 운영 저희가 지금 띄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중지를 하고요. 제거를 해야 됩니다. 똑같은 버전, 같은 이전대 버전이 설치가 되면 라이브러리라는 걸 충돌이 나기 때문에 네, 일단 네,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떠 있거든요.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자, 대부분 막 띄어 있었죠? PS AUX, pipe, 네, pipe, grep, HP 하면 이렇게 떠 있죠. 네, 중단시켜야겠죠. 물론 이제 뭐 systemctl 쓰셔도 됩니다. 뭐 systemctl, 뭐 stop http 하셔도 되겠죠. 네. 그럼 ps 뭐 이렇게 aux pipe grep 하면 HTTP는 죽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부팅할 때 이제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systemctl 뭐 이렇게 disable 하시고요. HP 하시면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부팅할 때도 다 제가 그 중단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삭제. 자, 삭제를 하실 때, 어차피 이제 그, 물론 HTTPD만 제거하셔도 되는데, 그 관련 라이브러리가 충돌하는 게 있기 때문에 HTTPD로 연관된 패키지들은 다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부 검색해 보겠습니다. rpm-qa pipe grep hpd 하시면 이제 HP로 시작되는 패키지 있거든요. 예, 다 제거하시면 되겠죠. 자, rpm-e 하시고 hp 하시면 아마 의존성 에러가 떨어질 겁니다. 예, 전부 다 no deps로 지워버리겠습니다. Rpm-e 마이너스 뭐 http 하시고 앞에서나 뒤에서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no deps로 지우시고요. 아, 네. <clears throat> 이 메시지는요, save 파일은 configuration 파일은 저장해 놓는다는 건데 나중에 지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예, devel도 지우시고요. 다 지우겠습니다. 다 어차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 메인이 지워지면 매뉴얼도 지우시고요. 예, tools도 지워버리겠습니다. 다시 rpm-qa 하시고요. 예, pipe grep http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하나도 안 나타나죠. 뭐 책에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해서 이렇게 나오는 계열 제가 no deps 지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API나 APR utility 패키지를 새로 소스로 설치하고 하시겠다 그러면 제거해야 되는데 일단은 네, 하지 않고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압축 풀고 이게 하면 되겠죠? 네. 자, ls 하시면 이제 아까 다운로드 받은 HP 2.4.43 있죠? 네, 풀어보겠습니다. Tar 하시고요. B2는 JXV 풉니다. HP 2.4.43. 네, 탭 치시면 되겠죠. 엔터 치시면 이제 풀릴 거고요. 자, 소스 설치에 대한 뭐 것들은 네, 이미 다 보셨으리라 생각되고요. 네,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영어로 보겠습니다. 네, ls 하시면 이제 그 tar로 이제 압축을 풀게 되면 뭐뭐.tar.b2가 빠진 이제 hpd-2.4.43이라는 디렉토리 생겼죠. cd 하시고요. htab 하면 이제 이동되겠죠. pwd 하면 현재 위치가 us local src의 요 위치입니다. 자, 소스를 푸시면 ls 무조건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configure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네, configure라는 유틸리티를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요거 가지고 환경 설정 하시면 되고요. 현재 디렉토리 안쪽에 있기 때문에 점 슬래시를 붙이시고요. configure 한 다음에 그냥 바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중에 이렇게 help를 꼭 해보세요. 어떤 옵션들 설치 관련돼서 환경 설정을 하기 위해서 제공된 옵션이 무엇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엔터 치시면 이제 뭐 이런 뭐 다양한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최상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위치하시고 GCC 있나 볼까요? GCC는 꼭 있어야 됩니다. 네, 있죠. 네. 알겠습니다. 자, 점 슬래시 config 하시고요. 네, 점 슬래시 config 하시고요. 자, 책 보시면 꼭 해야 설정. 일단 디렉토리 지정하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prefix 하고요.
네, USR local에 이제 아파치라고 보통 뭐 아파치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HTTPD라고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책에도 써놨지만 옵션을 딱 두 가지만 저장할 겁니다. 일단 enable 마이너스 마이너스 enable so라는 거는 뭐냐면, 보통 최근에 이제 아파치가 그 기본적인 모듈만 가지고 이제 프로세스를 띄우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이걸 지정하지 않은 모듈들을 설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일단은 이 뒤에 거부터 설명드리면 마이너스 enable modules shared all이라는 건 뭐냐면 사용 가능한 그 모듈도 있거든요. 아파치에서 아까 모듈이랑 설명해서 뺐다 꼈다 장착할 수 있는 그거를 이제 all이라고 지정하게 되면 관련 동적 모듈 전부 다 일단 설치하라고 이제 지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enable 다시 so는 옵션 보셔야 되면 앞에는 두 개고 중간에 있는 하나입니다. 얘는 모든 모듈들을 정적으로 build하지 않는다, 네, 자동으로 이렇게 사용 가능하게 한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그 사용이 가능하도록 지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 달라라는 이제 그런 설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실 또 말씀드리지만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지정, 이걸 만약에 지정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럼 진짜 딱 그 웹페이지 보는 거 이외에는 다른 기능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로 말하면 그냥 깡통차를 사는 거죠. 뭐 에어컨도 안 되고 이런 형태에 다 빠져있는, 옵션이 빠져있는 깡통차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걸 지정해 주시면 이제 추가적 옵션, 사용 가능 옵션들을 다 모듈들을 다 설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지정을 최소한 요건 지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쓰시면 되는데요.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연장하는 게 backslash입니다. 이렇게 쭉 그냥 그대로 쓰셔도 돼요. backslash가 명령 연장이라는 거죠. 좀 보기 좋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가 enable 다시 s 좀 여유있게 뛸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칸만 띄시면 되는데 또 이게 영상으로 보다 보면 이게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enable 네, mods 네, shared all입니다. 스펠링 이제 enable mods shared all입니다. 스펠링 틀리지 않도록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돼요. 다시 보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space us local에 아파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enable 다시 so고요. 그 다음에 enable mods shared all입니다. 사용 가능한 모듈 전부 다 설치해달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메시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오류 메시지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 없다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이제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은 아마 대부분 업데이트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지금 설치를 네, 이 2.4.4 4번 버전은 또 이번에 하는 거라 네, 그래서 네, 메시지가 뜨는지를 봐야 되고요. 네, 네, 다행스럽게 네, 오류가 나지 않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onfig 하면 이제 make를 하시면 되죠. Make 해보겠습니다. Make. 아마 그 7.7 버전으로 올라가면서 뭐 다양한 어떤 이제 라이브러리를 업데이트 한 것 같습니다. 네, 메시지, 뭐 특별한 메시지 없이 뭐 잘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설치는, 네, 소스 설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make config 하시고 make make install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류 났을 때 설명 이렇게 나오죠. 설치하는 동안에 좀 제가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설치하는데 오류 났다 그러면 뭐 make clean 같은 명령 쓸 수가 있는데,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 한 단계로 올라가면서 지금 이제 압축 풀린 디렉토리가 지금 2.4.43이다 그러면 그걸 지우시고, 예, 다시 푼 다음에 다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파는 게 좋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잘못되면 한 단계 올라가셔서 디렉토리 삭제하시고요. 압축을 다시 푸신 작업을 통해서 다시 configure부터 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네, 시간이 조금 네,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예, 제가 어지간하면 영상을 끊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네, 그 오류 메시지를 이렇게 나타나는 거 나타나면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일단 뭐 그대로 한번 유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 만약에 그 오래 걸린다고 하면 끊고 편집을 하든지 <laughs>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그냥 돌려보겠습니다. 네, 좀 봐주시고요. 네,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런 것도 있고요. 만약에 이게 뭐 실시간 수업이면 뭐 이렇게 질문도 받고 하면 좋은데 뭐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아마 MySQL은 뭐 끊어야 됩니다. 100% 영상. 네, 시간이 시스템마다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끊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그러면 네, 오류가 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네, 영상을 일단 끊고 다시 제가 편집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이제 완료됐습니다. 마침 또 영상을 끊으니까요. 네, 바로 종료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정상적으로 make 작업이 끝나면요. 네, 이렇게 이제 메시지 보시면 이제 오류 일단은 끝나면 바로 이제 make install, 물론 make install도 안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처럼 이제 오류 메시지가 없는 거 꼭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단계가 이제 make install입니다. make install은 뭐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make install 하시면 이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설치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make install 한 다음에 이제 확인하는 절차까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금 저희가 기본 옵션 3개를 줬지 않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prefix라고 디렉토리를 지정한 옵션, 그 다음에 이제 모듈을 설치하라는 옵션을 줬는데, 그래서 두 가지를 일단 확인하셔야 돼요. 설치되는 디렉토리에 이제 US local에 아파치에 잘 설치가 됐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뒤에 이제 옵션에 따라 모듈들이 잘 이렇게 누락되지 않고 설치되어 있는 거 꼭 확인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만 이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는 configure랑 make 작업보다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끊지 않고 보겠습니다. 그럼 잘 경로 보시면 이제 US local에 그 아파치 디렉토리에 이렇게 잘 설치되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안쪽에 지금 잘 설치가 되고 있고요. 네, 제대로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대로 설치된 여부 확인하는 거요. 자, cd 하시고, 네, 일단 ls 확인했고 ls usr local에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아까 제가 지정된 디렉토리가 US local이 아파치이기 때문에 아파치에 이제 잘 이렇게 아파치라는 디렉토리가 생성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cd usr local에 이제 아파치 가보겠습니다. ls 보면 이런 디렉토리 나오는데 일단 디렉토리에 대한 설명은 네, 뒤에 또 분석하는 챕터들이 있기 때문에 네, 거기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일단 이 USR local 아파치 디렉토리 안에 이제 이런 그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디렉토리 생겼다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prefix 옵션을 제대로 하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의 옵션 어떻게 확인하냐면 modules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Modules. 자, ls modules 이렇게 확인하셔서 네, 여기에 SO가 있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스펠링이 틀렸다고 하면 이게 없을 거예요. 아무것도요. 싹 비어져 있어요. 뭐 스펠링이 틀렸다든지 빼먹었다고 하게 되면 이게 없다라고 하게 되면 사용자 홈 디렉토리 같은 경우 홈페이지도 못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뭐 virtual host 이런 것들 다 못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네, 다시 설치하셔야 됩니다. 다시 설치 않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재설치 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네, 한 단계 올라가셔서요. 이 아래 쉽게 말하면 이제 아파치 설치된 디렉토리 날리셔야 됩니다. 아이고, 제가 cd를 했구나. cd usr local, 그러니까 지금 cd 하면 이게 광고가 있습니다. rm 마이너스 rf로 이렇게 usr local에 Apache 이걸 지우셔야 되고요. 잘못 설치했을 경우에 일단 설치된 디렉토리를 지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뭐 저는 잘 설치됐기 때문에 지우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스 디렉토리 다시 갑니다. cd usr local에 이제 src 가셔서, 자, 그 다음에 이걸 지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요거. 왜냐면 이게 한번 config 하시면 그 안에 이렇게 제가 그러면 이제 그 소프트웨어 설치에 설명드리겠지만 그 make 파일이라든지 이 안에 그 configuration 관련된 파일들이 안에 이제 hidden 파일로 생겨 있고 object 파일도 생기고, 그게 이제 설치하지 않고 그냥 진행하면 계속 그 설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한 설정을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이 디렉토리 rm-rf로 쉽게 말하면 rm-rf hp tab해서 지우신 다음에 엔터 쳐서 지우신 다음에 다시 푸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두 가지만 확인하자 했었죠. ls usr local에 이제 Apache 여기 안에 생겼나 보시고, 그 다음에 usr local에 Apache의 modules 안에 이렇게 두 개, 이 두 개의 디렉토리만 이렇게 확인하시면, 네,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인 연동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이 설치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네, 아파치 서버 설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세한 설정들은 뒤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